오늘은 지금 에이아이 현황이 어떤지를 보여드리는, 지금 저게 에이아이 전체가 아니고 챗지피티 하나예요. 얘가 사용자 팔억 명을 확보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 년 반이고 인터넷이 사용자 팔억 명까지 가는 시간이 십삼 년이었어요.
음, 야, 야.
챗지피티 하나만 해도 이 지경으로 빠르다. 그러니까 역사상 존재했던 어떤 기술보다도 빨리.
지금 유저가 팔억 명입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의 증가 속도가 늦춰지지 않고 있다. 작년 시월부터 올해 상반기까지인데 보시면 오히려 경사가 가팔라지고 있죠.
어, 우리말로 질문을 해보잖아요. 초기에는 영어로 해야지 정확한 답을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그냥 우리말로 일상적인 표현으로 하면 그냥 답이 나와요.
네네.
다 알아들어.
다 알아듣습니다.
깜짝깜짝 놀래요. 정확하게 내 의도를 알아들었는데 그게 놀라워요.
심지어 오타를 내도 알아듣습니다. 대충 써도 되고 오타를 내도 되고 막 황당해요. 에이아이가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다고 우리가 느끼잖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그래프가 안 꺾이니까 같은 속도로 계속 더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게 무서운 거죠.
무서운 거예요, 진짜.
예. 그리고 값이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분기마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떨어지고 있고요.
어,
가운데 이렇게 실선이 있죠. 저게 추세선입니다. 최근 들어서 속도가 약간 둔화되는 느낌이 있어요. 제본스의 역설이라는 건데 성능이 좋아지고 값이 떨어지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데이터 센터를 지어도 지어도 감당이 잘 안 되니까 더 이상 값을 떨어뜨리기가 쉽지 않아지는 상황까지 가는.
어.
그리고 중국이 완전 약진하고 있습니다. 딥시크 이후로 사용량이 일 위입니다. 페이스북의 메타를 중국의 알리바바의 큐엔이 뒤집었다, 추월했다라는 그래프고요. 오픈 웨이트 분야 에이아이의 순위, 성능 순위인데 일 등부터 오 등까지가 전부 중국 에이아이입니다. 문샷, 알리바바, 딥시크, 제트, 미니맥스 이게 다 중국 회사예요.
그 중국의 고급 인력들이 많이 붙었더라고.
지금 뭐 논문들에서 나오는 거 보면 중국 이름이 안 들어가 있는 논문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논문들도 중국 유학생들이 안 들어간 논문이 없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어.
그리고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 투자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작년에 이백구십억 달러를 썼는데 올해 예상이 삼천사백칠십억 달러, 내년은 사천이백이십억 달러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쏟고 있죠.
음.
이게 중국 경쟁이 되면서 가속이 더 붙는 것 같아요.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다섯 개만 합친 게 이 정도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전체 사무용 빌딩 가치를 넘어서고 있다.
음.
그러니까 거품이냐 이거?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숫자다. 하버드 경제학 교수 제이슨 퍼먼이라는 사람이 조사한 건데 올해 상반기 미국 지디피 성장의 구십이 퍼센트가 아이티 장비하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투자에서 비롯됐다. 그러니까 그거를 다 빼면 없어집니다, 그래프가.
음. 음.
그러니까 이거 거품 아닌가? 하는 질문이 또 나온 게 된다는 거예요.
어,
경제가 굉장히 성장하는 것 같은 착시가 있는 것 아니냐?
어, 음,
데이터 센터를 그렇게 미친 듯이 지어서 회수할 수 있어?
그렇지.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다.
음.
그리고 이게 앤트로픽, 클로드라는 그 에이아이 만든 앤트로픽에서 내놓은 그래프인데 처음으로 자동화가 증강을 넘어섰다. 그러니까 증강은 인간의 능력을 보조해주는 거고 자동화는 대신해주는, 그러니까 인간을 보조하는 수단에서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는 수단으로 넘어가기 시작했는데 라는 그래프입니다.
국제행사할 때 동시통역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직종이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요즘 국제행사에서 동시통역사 대신에 에이아이가 자막으로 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요. 예. 잘합니다.
예. 가장 숙달된 전문가부터 대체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오히려 사람이 몸으로 하는 걸 대체하는 게 아니고 그걸 처음부터 대체할 줄 알았더니 가장 숙달된 전문가 영역을 대체하고 있어요.
예, 예. 지적 작업들이 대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픈에이아이에서 내놓은 건데 에이아이가 얼마나 실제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일을 잘 수행하느냐. 그래서 미국 지디피에 큰 기여를 하는 아홉 개 산업에서 마흔네 개 직업을 추출해서 각 직업별로 실질적인 업무를 설계한 다음에 인간 전문가하고 에이아이를 비교한 겁니다. 아홉 개 산업, 마흔네 개 직업의 전문가들하고 에이아이를 비교해 봤더니 에이아이가 사십칠 점 육 퍼센트니까 거의 오 대 오죠. 비기는 수준까지 왔다.
인간 전문가하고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는 수준까지 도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클로드 일 등 했습니다.
클로드가 자연스러워요.
예, 자연스럽습니다.
저도 쓰거든요.
네.
그전에는 그냥 재미로 쓰다가, 예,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에이아이한테. 어떠냐고. 그러면 얘가 열심히 자료를 돌려가지고 검색을 한 다음에 자기 결론을 막 만들어냅니다.
검색을 하죠. 예. 자료를 찾아요.
그럴듯해요.
그럴듯합니다.
거기서 질문 두세 번 정도 더 하잖아요. 인사이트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심지어는 이 새끼 건방지게. <laughs>
아니, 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예.
제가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런 관련성이 있지 않니?
어,
매우 깊은 사고를 요구하는 질문이군요.
어. <laughs>
<laughs> 그러면서 상징적인 상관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유를 막 말해. 어, 이 새끼 봐라. 전문가 영역에서 대화의 상대가 되는 거예요.
예, 충, 지적인 대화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요.
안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저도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그 분야를 전공하고 자기 관점을 가진 사람하고 대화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막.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 너 어쩌고저쩌고 해. 그런데 모든 영역에서 그럴 거 아니에요.
모든 영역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놀라운 거예요, 지금.
예.
큰일 났다고 생각했어.
성능 향상 그래프가 꺾이지 않고 있다는 게 더 무서운 거죠.
어.
지금도 나보다 훨씬 똑똑한 것 같은데 얘가 조, 이렇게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최근에는 얘는 나하고 동등한 수준의 지적사고를 하는 사람처럼 답변을 내놓는다. 이렇게까지 생각했는데 이거 한 이, 삼 년 지나면
저는 이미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이 그래프는 미국 주가지수하고 미국의 구인 경향 그래프예요. 중간에 쑥 들어간 데 있죠. 저게 코로나 때입니다. 보시면 코로나 이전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때 구인도 같이 올라갔어요. 코로나까지는 아주 일치하죠. 그리고 저기 그 보라색 줄이 챗지피티가 발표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그 뒤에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갈라섭니다. 주가는 무지하게 좋아지고 있는데 구인 숫자가 거의 뚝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챗지피티 출시 이후로 두 지표가 완전히 분리된 거고, 그 뒤로 구인 건수는 지속적으로 하락해왔다.
음, 그러니까 그 자리를 에이아이가 사람의 자리를 대체하고 있어요, 이거.
굉장히 의미심장하다. 동조화가 깨졌다. 명백히. 그리고 이거는 그 하버드대에서 이십팔만 오천 개 기업을 조사했는데 위로 치솟고 있는 게 경력직 시니어들 구하는 거고요. 밑에가 주니어들, 신입들 구하는.
이거 진짜 이해가요.
예.
제가 에이아이 쓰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에이아이를 잘 쓰려면 오히려 시니어가 필요하다. 과거에는 청년들의 활력이 필요했거든요. 필요 없어요. 에이아이를 사용하면. 청년들 수십 명이 할 거를 에이아이가 대신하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를 잘 부리는 아주 오래된 경험을 가진 시니어 한 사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옛날 같으면 시니어 한 명에 주니어 세 명 이렇게 팀을 구성해서 애들을 잘 이끌어서 일을 해봐라.
그러니까 훈련시키고 교육시키고.
일을 예, 했다면 지금은 시니어에다가 에이아이를 하나 더 붙여주면 그 팀이 할 일을 혼자 다 하고 시간이 남는 거예요.
과거에는 숙련된 사람은 비싸고 체력도 안 되고 다음 세대를 길러야 되니까 이런 순환 구조가 생겼잖아요. 지금은 그게 필요 없어. 숙련된 사람 하나가 청년 백 명을 담당하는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정확한 질문과 정확한 지시를 할 수 있는 숙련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오히려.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정확한 질문을 할 수 있느냐.
그러려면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숙련된 사람이 오히려 필요해. 나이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젊은 세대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로 생긴 그 생산성 향상을 따로 빼서 청년층 일자리 대책을 만드는 펀드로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무너질 거예요.
그 친구들이 훈련을 받아서 경력을 쌓아서 시니어가 돼야 되는데 그 기회를 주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예,
큰일인 거예요.
예, 맞아요.
써보니까 알겠어요. 질문을 할 사람이 필요한 것이지 답은 얘가 다 내.
그렇죠. 질문의 시간이 됐어요. 누가 궁극의 질문을 할 수 있는가? 누가 통찰력 있는 질문을 할 수 있는가?
좋은 질문을 하면 얘가 지 혼자 막 전 세계를 뒤져가지고 조사해가지고 좋은 답을 내놔요.
예. 시니어들은 그 답을 보고 이 답이 맞는지 틀린지 뭐가 부족한지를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근데 주니어들은 답이 나왔어도 이게 완결된 답인지 뭐가 부족한 건지 빠뜨린 건지를 알 수가 없죠.
그렇지. 최근에 그걸 절실하게 느꼈다니까요.
예.
트럼프가 저러는 건 신남북 전쟁 아니야? 신선한 통찰이다 스스로 생각하면서 내가 질문을 했거든? 이 새끼가 <laughs> 건방지게 순식간에 내가 생각한 거하고 비슷한 답을 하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계속 질문하고 싶은 거야.
되게 대화가 즐거워요.
고도로 훈련된 누군가하고 지적 대화를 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예, 그 지적인 대화에 즐거움이 있다니까요. 정말.
야, 이거 영문 자료 좀 찾아봐. 그러면 확 찾고 순식간에.
예.
그래서 그런 정치 철학적 분석도 가능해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부하는 성향이 좀 있어요. 방금 네가 한 대답을 비판적으로 한번 다시 봐봐라. 이러면 내가 또 반성을 잘해요. <laughs> 어떤 거, 예.
그것도 재밌는데 더 재밌는 거는 제미나이한테 물어본 거를 그록한테 물어봐요. 물어본 다음에 야, 그록은 이렇게 답하던데? <laughs> 똑같은 질문을 가지고 서로 비교해 보면은 그 특징이 성향 거 드러나고 자기한테 맞는 에이아이가 나오죠.
성향이 나오죠. 예, 예. 보시면 오픈에이아이가 샘 알트만이 한국 왔다 갔죠.
네.
블랙록이 한국을, 아, 아시아 태평양 에이아이 수도로 만들겠다 그랬죠. 팔란티어 씨이오가 얼마 전에 서울 왔다 갔죠. 그리고 좀 있으면 클로드 만든 다리오 아모데이도 옵니다.
이 분야의 탑독들이 왔네다.
왜, 왜 다 올까? 얼마 전에 나온 표를 보면 한국이 세계 삼 등이에요. 에이아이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우리나라하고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예, 예. 이 친구들이 왜 다 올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 한국이 쇠부터 반도체까지를 다 갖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리고 자체 포탈을 갖고 있는 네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자체 포탈을 갖고 있다는 얘기가 두 가지 의미인데 모든 문서가 디지털화 돼 있다. 두 번째로는 엄청난 대용량 데이터를 분산 처리할 수 있는 엔지니어들이 많다. 몇 억 페이지를 indexing해서 검색 결과에 엔터만 누르면 검색 결과가 툭툭 튀어나오게 할 정도의 미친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가 많다.
음, 음, 네이버 다음이 기여를 했네.
그렇죠.
어,
팔억, 뭐 육억 페이지 indexing하고 하는 건 해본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반도체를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데이터 센터 하려면 배터리 없으면 안 되거든요. 배터리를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나라잖아. 그 데이터 있지, 반도체 있지, 배터리 있지, 거기, 예, 재생에너지 그 여건 좋지.
기술자 있고.
그, 예.
인터넷 빠르지, 휴대폰 보급량 높지, 교육수도 높고, 어,
거기다, 네, 거기다 결정적으로 미국은 산업 에이아이를 못 합니다. 공장이 없어요.
음,
공장이 전 세계에 풀 라인업 갖고 있는 나라가 딱 두 군데인데 중국과 한국이거든요. 근데 미국이 중국까지는 못 하잖아.
음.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다 한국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산업 에이아이를 누구랑 할 거야? 그래서 지금 기회가 있는 건데 어른들이 정말 잘해야 된다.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
얼마나 다행이에요.
윤석열이었어, 봐, 씨발.
두 달 전에 삼천오백억 달러 뺏겼을 거야.
뺏겼지, 당연히.
바지까지 다 벗어주고 왔을 거야. 그러니까 그 지금 어른들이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청년들이 살 수 있어요. 생산성 향상을 사회적 안전판을 구축하는 데로 돌리고 그렇게 해서 청년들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사회로 만들어줘야 될 책임이 어른들한테 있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인류에게 생활 속에서 보탬이 되는 방식으로 발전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이 플랫폼이 우리나라라고 생각해, 나는.
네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방법을 찾아낼 것이고, 우리나라 사람이 못 찾아내잖아요?
예, 예.
에이아이 없애버려야 돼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도 그 활용법을 못 찾아내면 없애버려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예, 이건 진짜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인간을 위한 에이아이로 만드는 나라가 있구나. 아, 저렇게 쓰면 되겠구나. 하고 우리가 샘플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걸 해낼 가장 적합한 사람들이에요.
예, 우리는 뒤, 뒤가 없습니다. 그냥 잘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